아일랜드에서 친구들이 다 같이 연습하고 행복한 순간 많이 있었어요.
원빈이 형.
원빈이 형. 안녕. 아, 안녕. <laughs> 웃지 마요. 저희 울어요. 저의 꿈은 아이돌이잖아요. 다 같이 매일 노래하고 춤추고 무대에 쓸 수 있고 그 순간은 저의 꿈이에요.
뭐 많은 거 배웠어요. 진짜.
아일랜드에서 좋은 무대 쓰고 앞으로도 많이 기억날 것 같아요. 네, 우리 아일랜드 친구들 너무 좋아하고 같이 데뷔하고 싶어. 그때.
아.
데뷔해. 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꼭 데뷔하겠습니다. 기다려주세요. <laughs> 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사랑해요. 저희 인생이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아일랜드입니다. 사랑합니다.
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이번 무대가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시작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
꼭 데뷔하고 싶어요.
아이돌은 빛나고 특별한 존재잖아요.
꼭 데뷔를 해서 사람들을 기쁘게 해주고 싶습니다.
이번이 가족들한테 보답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을 해요.
꼭 데뷔하겠습니다.
데뷔를 향해 멈추지 않겠습니다.
저의 목표는 오직 데뷔뿐입니다.